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호세아 6장입니다. 구약성경 1261쪽 호세아 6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빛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음에 대해서 책망하였던 말씀을 우리가 4장에서 함께 나눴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을 알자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한다라는 건 교회를 잘 다니는 것도 맞습니다. 그렇죠? 교회를 잘 다니는 것. 그러나 교회를 잘 다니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내가 믿음으로 고백함으로 교회를 잘 다녀야지, 그냥 마트 가듯이 그냥 잘 다니는 것은 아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민족이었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민족으로 예배자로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말씀을 주셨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도록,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그들을 택하시고 부르셨죠. 그러나 그들이 받은 은혜만큼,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만큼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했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참 어렵겠죠. 그러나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을 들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갈 기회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회, 이 은혜의 시간들을 잘 활용해서 정말 감사함으로 말씀을 듣고 진정으로 예배드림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고도 정확하게 알아야 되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의 신앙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아들을 주시겠다 하셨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의지하여 75세에 길을 떠나게 되는데 막상 그의 삶은 그가 기대하는 것만큼 막 아들이 막 태어나고 이러지 않았습니다. 그의 믿음도 흔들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삭을 하나님이 주셨을 때 그 이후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달라졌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제 눈으로 보게 된 거지 않습니까? 내 힘으로 아들을 양자를 삼아보려고도 하고, 그리고 아내의 몸종을 통해서 아들도 낳아봤는데 이것이 아니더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삭을 주셨을 때에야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아는 믿음이 되어졌고, 그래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도 아브라함은 망설이지 아니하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됐고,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 주셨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이 예배드림이 그런 예배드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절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호세아 선지자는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자라는 거죠. 모든 문제의 해결은 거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생각에는 하나님께 나아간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손을 꼭 붙잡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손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호세아 선지자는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어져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셔야 됩니다. 세상의 어떤 것으로 채워지지 않죠. 한여름에 이제 가뭄이 심할 때 곡식이나 꽃에 물을 줍니다. 열심히 물을 주는데요. 아무리 물을 잘 줘도요, 비 한 번 오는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아무리 우리를 세우려고 해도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것과 비교하면 전혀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면 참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나님 주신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진다면 오늘 여러분들은 기쁨의 날이 될 것이고 은혜의 날이 될 것이고 감사의 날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3절에 호세아 선지자는 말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여러분 힘써 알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은혜의 단비를 주신 하나님, 생명의 단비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호세아 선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은요, 새벽빛같이 어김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새벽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밤에 잠이 안 올 때 그런 생각을 해요. 도대체 새벽은 언제 올까? 빨리 해라도 떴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빨리 뜨진 않습니다. 시간이 돼야 아침 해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반드시 오십니다.
언제 오시느냐? 빨리 오셨으면, 빨리 도우셨으면, 빨리 역사하셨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의 때 정확하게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호세아의 선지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힘써 알기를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4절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인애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충성이라는 단어로도 번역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충성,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어떤 것입니까? 쉬 없어지는 아침 이슬 같지 않습니까? 열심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뜨거운 것 같은데 금방 식어지고 없어져 버리는 열심, 그런 믿음, 그런 충성은 아니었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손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빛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쳐라 그러셨습니다. 번제로 바치라 하십니다. 하나님 정말 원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죽이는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는 것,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아브라함의 발걸음을 하나님은 원하셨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기대에 합당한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면, 그 고백이 있으면 우리의 신앙은 분명히 달라져야 되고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요, 반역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자세히 설명하면요, 순종하는 척했는데 아니었더라는 겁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 슬쩍 길을 벗어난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여러분, 끝까지 변함없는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욥처럼 어떤 환난을 만날지라도 변치 않는 믿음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야, 그 사람 참 쉽게 변하더라 라는 사람이 있고요. 야, 그 사람 참 변함없어 라고 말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변함이 없는 믿음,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수 있는 믿음, 오늘 그 믿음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8절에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그랬습니다. 길르앗은요, 도피성이 있던 곳입니다. 살인을 저지른 자도 살려야 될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이 악을 행하는 곳이 됐고 피발자국으로 가득 찼습니다. 교회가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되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아멘. 아멘.
인간적인 생각이 가득 차버리고 인간적인 욕심이 가득하고 인간적인 방법이 가득한 곳은 되지 말아야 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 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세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살려야 되는 곳인데 제사장의 무리가 살인하고 있다. 이 얼마나 심각한 일입니까? 여러분, 말씀을 지켜야 될 믿음의 사람들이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될 일꾼들이 충성하지 않는 겁니다.
주여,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다 책망하시죠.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주여,
11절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다. 유다도 마음 놓아서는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스라엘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유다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가 있다 경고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나를 돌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아멘.
다른 사람들 눈에 있는 티만 볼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들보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가끔 그렇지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남의 잘못은, 남의 부족함은 참 잘 보기도 잘 알기도 하는데 정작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안일하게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힘써 알아야 되고 분명하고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어지기를, 그래서 오늘 호세아 선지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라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다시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힘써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겉으로 보기에 그럴듯한 형식적인 믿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진실한 믿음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아브라함의 발걸음처럼 오늘도 우리가 그런 발걸음으로, 믿음의 발걸음으로, 충성의 발걸음으로, 헌신의 발걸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고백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